안녕하세요, 뻡쌤입니다. 한 주간 건강하셨어요? 꼭 건강하셔야 됩니다. 이제 중간고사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빨리 보는 학교는 삼, 사일 후면 시험을 보게 되겠고, 조금 늦은 학교도 일주일 후면 시험을 보게 됩니다. 지금까지 열심히 노력한 학생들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하지만 마지막 과정이 남아있습니다. 마지막 과정, 그 담금질의 과정에 대해서 궁금하시죠? 그럼 구독 누르고 들어보세요. 지금쯤이면 시험 공부가 많이 되어 있을 겁니다. 많이 되어 있는 게 정상이겠죠. 하지만 애석하게도 지금껏 마음을 잡지 못해서 공부를 하지 않은 학생이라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고 이대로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냥 공부하는 것보단 본인이 생각했던 점수보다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은 공부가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공부의 속도가 굉장히 빠른 시점입니다. 기존에는 한 단원 공부하는데 서너 시간 소요가 됐다면 지금은 한두 시간이면 충분합니다. 처음에 우리가 공부할 때는 이해하고 사고하고 저장하고 인출의 단계를 거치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지금은 그 단계를 거치지 않아도 됩니다. 이미 공부가 되어 있으니까요. 지금 공부는 내가 공부한 내용을 확인하면서 점검을 하고 뭔가 뒤섞였던 내용을 바로 잡고 내가 풀었던 문제집의 오답을 보면서 개념을 정립하는 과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부가 굉장히 빠를 수밖에 없겠죠. 중간고사는 적게는 다섯 과목, 많게는 여섯 과목을 시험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중간고사를 마무리하는 과정에서 기본적으로 육 종은 빠짐없이 봐야 됩니다. 한 과목당 육 종은 교과서, 참고서, 공책, 푼 문제집, 학습지, 힌트입니다. 빠짐없이 시험 보는 마지막까지 치밀하게 봐야 됩니다. 그렇다면 여섯 과목이라고 했을 때는 벌써 삼십육 개를 봐야 되고, 우리가 한두 문제집 더 풀었다면 사십 개를 봐야 됩니다. 이걸 두 단원으로 나눴을 때는 팔십 종이 되게 되겠죠. 굉장히 많은 숫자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시험을 마무리하는 과정에서 이걸 빠짐없이 보겠다는 생각으로 공부하는 학생들을 보면 이 문제집에서 여기 풀고 저 교과서 저기 보고 이 참고서 여기 보고 학습지 여기 보고 힌트 보고 왔다 갔다 하면서 뒤섞여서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럼 본인이 공부를 제대로 했는지 본인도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시험 공부의 속도 굉장히 빠른 시점, 그리고 공부해야 될 내용이 많은 시점에서는 공부 내용을 단순화시켜서 집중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시험을 마무리하는 것을 역순 공부법이랍니다. 뻡쌤과 함께 역순 공부법 어떻게 하는지 알아볼까요? 지금 보시는 내용은 한 학교의 중간고사 일정입니다. 역순 공부법은 시험 일정의 역순으로 두 번 내지 세 번 정도 그 일정에 따라 집중 있게 그 과목을 공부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는지 알아볼까요? 이 학교는 오월 이일과 오월 삼일 날 중간고사가 실시됩니다. 오월 이일 날은 과학, 역사, 수학이 진행되고 오월 삼일 날은 국어, 영어, 도덕이 진행됩니다. 자, 오월 이일 날 시험을 보고 왔습니다. 어떤 공부를 해야 될까요? 당연히 오월 삼일 날 거 공부를 해야 되겠죠. 국어, 영어, 도덕. 기본적으로 봐야 될 육 종과 함께 변별력 있는 문제, 심화 문제를 풀면서 몇 번에 걸쳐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월 일일 일요일 날 어떤 공부를 해야 될까요? 바로 다음날 오월 이일이 과학, 역사, 수학이기 때문에 일요일 날은 하루 종일 과학, 역사, 수학만 공부하는 것입니다. 기본 육 종과 함께 변별력 있는 문제, 심화 문제를 풀면서 오전에 한 바퀴 돌고 오후에 한 바퀴 돌고 저녁에 한 바퀴 돌고 새벽까지 여러 번에 걸쳐서 집중 있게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 사월 삼십일 토요일 날 어떤 공부를 해야 될까요? 바로 오월 삼일 날 보게 되는 영어, 도덕, 국어를 공부하는 것입니다. 그 과목만 하루 종일, 아시겠죠? 그렇다면 사월 이십구일 금요일 날은 어떤 공부를 해야 될까요? 바로 이일 날 보게 되는 과학, 역사, 수학만 집중 있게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궁금하겠죠? 학교 마치고 학원 갔다 와서 시간이 있을까요? 이 시기는 공부의 속도가 굉장히 빠른 시점이라겠습니다. 공부한 내용을 확인하면서 자신의 약점을 보완하면서 오답의 개념을 다시 재정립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잠들기 전까지 한두 번은 충분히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십팔 일 목요일 날 어떤 공부를 하게 될까요? 오월 삼일 날 보게 되는 국어, 영어, 도덕만 집중 있게 그 과목만 공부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사월 이십칠일은 어떤 공부할까요? 오월 이일 날 보게 되는 과학, 역사, 수학만 그 과목만 집중 있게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역순 공부법은 시험 일정의 역순으로 과목을 단순화시켜서 그 과목만 치밀하고 집중 있게 공부하는 방법입니다. 꼭 역순 공부법 잘 실천하셔서 치밀하고 전략적으로 시험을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제 뻡TV 오셨으니까 할 거 하셔야 되겠죠. 시험 기간에 연상기억 훈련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지금까지 배웠던 팔십 개의 기초를 확인하면서 우뇌 연상 이미지 강화 훈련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잠시 화면을 멈추고 복습하세요.
자, 오늘은 역순 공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험 일정에 맞춰서 역순으로 단순화시켜서 공부하는 방법입니다. 꼭 잘 실천하셔서 멋진 결과 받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참, 그리고 시험 당일날은 이십, 삼십 분 빨리 등교하세요. 빨리 등교하셔서 다음 시간 보는 과목을 집중 있게 공부하세요. 그 순간 시험이 임박했기 때문에 우리 뇌는 모든 내용을 스폰지처럼 빨리 흡수합니다. 기억력이 가장 좋은 시점입니다. 그리고 쉬는 시간 채점하기보다는 다음 시간 보는 과목을 열심히 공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 다 좋은 성적을 받기를 뻡쌤은 기대하겠습니다. 한 주간 건강하시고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